가시덤불로 보아라 내 로아가 널 박살. 각오해라 우리가 널 척살. 지금 당장 날려버린다. 어림없지. 도전자여 모두 다 오라. 가시덤불로.
자, 그럼 저는 어떤 괴물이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어, 역병술사 란셀은 처음 써봐요.
란셀 그 상징 츄파카브란.
저 츄파카브란이 능력이 있었어. 한 명을 체력을 강화시키고,
그대 안에 망자를 끌어내십시오.
이거는 저거 때문에
제가 필요하거든요.
이게 플러스 플러스 일이 되고
Job's done.
생흡이죠. 망자를 끌어내십시오. 제가 필요하거든요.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이렇게 빠세. 그 다음에 독성으로 죽이면 되고, 아니면 되고, 둘 중 하나고. 응, 아니야. 따세이. 그거 하면 나 독성 더 독성하면 되지. 던지고 죽고. 아, 좋아. 난 아무것도 몰라.
이 근처일 텐데.
음. 으아. 좋았어. 생존하면 좋았어. 이거는 이렇게 하자. 밀고다로 뽑아서 일단 독성을 얘를 하고 공격하면 되지. 이거는 내가 처음 써봐도 몰라. 얘가 카드를 세 장 써야 내가 이거 지저를 발동할 수 있어. 얘가 하수인 많이 뽑잖아요? 많이 내잖아요? 더 그냥 역병 쓰면 됩니다.
난 산업 폭발하지.
아, 이거 좀 아니지. 그러면 어. 오, yes! 어. 저는 난 아무 말도 몰라.
아니, 저녁
의사가 왔다고! 아싸!
탓이다.
아니, 너 때문이야! 하, 다음은 뭘까요?
난 사납고 빠르지.
아, 뭐 하려고? 아, 동전! 아싸, 아싸! 아, 뾰족니. 좋지. 비밀! 디저트입니다. 쥐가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짜세! 어.
날 찔러놔야겠어.
와, 지젓으로 삼십 딜 달성! 야, 이거 찍어야 하는데 아쉽다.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억신하고 아달리아 다 했어요.
덤불숲 수호대장 그 상대는 츄파카브란.
덤불스 수호대장은 처음. 아, 다른 사람이야, 다른 사람. 저건 아니야. 저, 저분 아니야. 아니, 아니야. 다른 사람이야.
침입자여 돌아가라.
진입자야. 이거는, 어, 이거는 이렇게 하자. 얘는 사코 때 내면 되니까. 어! 아, 고민된다. 아, 고민된다. 이게 모든 하수인이 무작위 적 하수인을 공격합니다. 음, 그래서 어차피 이거 소용돌이를 없애도 되는데 그것까지는 좀 그래요. 오! 이거는 소용돌이 각이지. 좋지, 이건. 이거 쓸 바에 소용돌이가 낫지, 저건.
난 사납고 빠르지.
사납고 돌진. 어, 음, 아직 지휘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싸움이야. 나도 끼어야지. 음, 저거는 마이크 하면 되고. 아, 음, 이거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마이를 하거나, 이렇게 하고, 이거 내가.
난 리치 왕께 복종한다.
그 다음에 때리고, 광란을 하는 거지. 광란을 하거나, 아, 이거 둘 중 하나 해야겠는데. 물기. 아, 물기 썼네. 그러면 나는 광천사를 내서 해도 돼요. 오른쪽 광천사를 하자. 그 다음에 공격. 음, 음. 아, 뭐야. 터치합니다. 아!
아, 좀 아프다 저건. 왕전사 또 있지롱. 또 처치합니다. 나오겠네.
점심
와비도아. 아니. 오! 야, 좋다! 아, 기물이. 음, 이거는 때리고.
네 탓이다. 너 때문이야.
싸움이야. 나도 끼어야지. 다들 뭐야? 아, 좋아. 얘를 광란으로 키우자. 그러면 좋지. 광란 키워서 얘네들로.
안 하겠어.
어휴.
다시는 안 하겠어.
아, 아, 뭐야 이거. 아무것도 못하고 이겼네 이거. 아, 이게 뭐야 재미없게. 아, 이러면 끝나면 재미없는데. 아, 덤플 또야.
덤불숲 수호대장 그 상대는
피해 마녀 그레타가 주문 마법을 내 생명력을 대신해야 돼. 난타.
침입자여 돌아가라.
난타. 난타 하나 빼자. 네 번 더 반복합니다. 얘는 얘랑 연계도 되겠어. 잘 쓰자. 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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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 이거. 좋아. 각 나왔다. 난타 광량각이다 저건. 잘하면. 얘 하, 얘가 주문력을 많이 쓰면 이기는데 안 쓰네? 내 칼이 목마르다. 어, 안 쓰네? 그럼 이렇게 하자. 내 칼이 목마르다. 아니면 발키르의 영원 강탈자를 써서 해도 되고, 근데 미리 광전사를 해도 되고 이거 해도 되는데 그냥 이거 서순이에요. 그냥 이거 해도 되고 이거 해도 되고. 자, 이거 넣고 이거 넣고 이거 넣고. 난 리치왕께 복조한다.
나는 리치왕께 복종한다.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다.
음, 나야 좋지, 이거. 내 칼이 목마르다.
그분의 뜻에 따른다.
아!
목마르다.
아, 이러면 위험한데? 아, 이거 때리지 말자. 아직 때리지 마. 이러면 얘가 관, 얘가, 그러면 얘가 강해가지고, 아, 환영도발. 이야, 좋네, 얘. 야차! 맞았네? 아, 끝. 음, 얘 이러다가 끝나겠는데? 저거는,
아둔한 자들 같으니.
음, 저러면 마공력을 써도 되네. 없애고, 적자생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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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량 쓰고, 끝. 오, 이거 좋다. 얘가 데미지가 없으니까 이기겠는데? 야, 음, 일단 마일 써보고. 오! 이겼다! 잘가!
아, 좋다.
Yes! 이게 바로 운빨이다. 개굴 사슬 얻었습니다. 주술사였군. 예, 한 번 더. 재밌어. 란셀.
츄파카브란.
음,
그대 안에 망자를 끌어내십시오. 제가 필요하거든요.
어. 그대 안에 망자를 끌어내십시오. 제가 필요하거든요. 아, 아직은 안 되고, 지, 지때 하자.
이것은 수류탄이요!
지때해서, 회복. 솔직히 저거 아군이라서 좀 아쉽다.
난 사납고 빠르지.
받아라.
저일 텐데.
아이고야. 이러면, 아, 저거는 좀 아쉽는데. 음, 저건 좀 아프다.
이것은 수류탄이요!
좋았어. 솔직히 역병 좋네. 얘, 얘 상대할 때는.
난 사납고 빠르지.
얘는 얘로 잡으면 되고. 아니야, 얘 <laughs> 선택지 없네. 얘로 얘 잡아도 되고.
이것은 수류탄이요!
이렇게 하면 되네.
음, 이거는 이거 각이지.
이것은 수류탄이요!
음,
이것은 수류탄이요!
아, 이거는 저쪽에서 물기. 물기로 얘를 때려. 망했고, 물기로 쟤를 때려. 헐, 아유, 멍청이?
병원지는 아, 좋까.
얘 맞는데? 아이고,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독상!
멍청이.
병원지는
이제 내가 피를 쪽쪽 빨아먹을 차례다.
아,
여기서는 그거 쓸 것 같은데? 집어삼키기? 뼈종이. 음.
나 화났다.
화났다. 나도 화났다.
나도 화났다.
음. 그러면 얘 써야지.
이것은 수류탄이요!
감염된 가시 멧돼지가 얘 쓰는 건가? 독병. 어. 이렇게 하자. 나 아무것도 몰라.
이것은 수류탄이요! 죽지 않으려면 까불지들 말더라고!
딱정벌레 더 쓰고. 얘 이제 카드 네 장밖에 없네. 뭔데 네 장밖에 없어?
돌격 준비 완료.
음, 얘, 얘를 쓰고, 어, 어.
점심밥이다.
아니, 저녁거리다.
이것은 수류탄이요!
점심밥이다. 이러면 얘가 졌지. 이건 내가 이겼네.
この世のすべての食材に感謝を込めていただきます。
회복. 생명력만큼. 음, 얘 이제 두 장밖에 없으니까 끝장 났어요.
나 화났다.
네, 끝났어요.
나도 화났다.
아이고, 얘로 공격할 거라 같아?
이것은 수류탄이요!
No! 집어 창키가 또 있을까? 이제 카드 세 장밖에 없는데. 솔직히 제일 안 좋은 건 얘 같아. 괴물 중에.
점심밥이다. 아니, 저녁거리다.
음,
탓이다. 너 때문이야.
남은 한 장을 볼까요? 오늘 끝났어요.
독상!
얘 좋다. 황금 사슬. 아, 나 황금 사슬 없었어? 사냥꾼으로. 아, 나 진짜 두억신이나 아달리아나 한번 깨보자. 맞나? 아, 내가 추파 카르반이야.
츄파카브란! 그 상대는 그레타!
망했다. 어떡하지?
한입 줄까?
음, 이렇게 하자. 아, 이건 좀 위험한데? 멧돼지. 늑대 기술을 하면 얘를 강화를 못해.
아, 솔직히 나 얘로 깨는 방법 모르겠다. 오래 걸린다. 동전 한 입. 솔직히 카드 수도 나이가 적어.
엄청난 발견이에요.
마찰이겠지?
이 근처일 텐데.
역시 포덧. 이 근처일 텐데 얘를 세력을 높여야겠다.
아둔한 자들 같으니.
음,
내 칼을 받아라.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음,
이 근처일 텐데. 나도 썩어 문드러져라.
음, 아쉽네.
여기 있었구나.
회복하고 이렇게 하자. 다음에 서슬리로 어떻게든 뻐기고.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실제가 형성된다.
어, 찹찹. 찹찹하면 안 돼. 어?
이거 깨겠다, 잘하면. 이게 약간 얼방이나 그거 같아. 한번 해보자. 얼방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잘하면 깨겠는데? 얘로 한번 깰 수 있겠다.
안 하겠어. 다시는 안 하겠어.
깼어, 얘로. 얘로 깼어. 오메, 얘로 깼네. 지금 깬 건 출사, 역병술사, 저 괴물, 그거 흡혈하는 괴물, 그 다음에 그 드루이드 그 수호병, 두억신니하고 아달리아는 이미 모바일로 깼어요. 여기로 깨고 싶은데.